예.
그냥 가면 그냥 나오잖아.
맞아요. 이게
여기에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냥 이제
이 지금
예, 이게
말소리는
선생님이 여기를 보니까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거네?
맞습니다. 말소리도 다 녹음이 돼요.
이거 들어가요?
예.
이거 얼마요?
이게 60만 원. 이제 해외 제품이에요.
어우, 해외 제품?
아니 저기 애들 이거 잘해요. 애들 부셔.
아, 예.
이렇게 애들한테 이거 가격
그래서 예.
이게 정확한 이름이 뭐예요?
AimCam 여기 보이시죠?
AimCam.
예.
이게 저도 이게 지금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이런 새로운 신문물을 또 발견했으니까 AimCam 60.
<laughs> 예. 이제 399달러인데 <laughs> 이제 해외 제품이어가지고 국내에서는 안 팔더라고요.
그렇죠.
저 처음 봤어요.
이제 다른 안경 카메라들은 앞에가 이제 가려져 있어서 이제 몰래 카메라 같은 게
아, 이거 비싼 거 어떻게 샀어?
제가 바라보는 대로 그럼 이게
세 대 산 거예요? 세 대?
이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이게 여기 보이시죠?
몇 대 산 거예요?
가운데 렌즈가 이제 바라보는 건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되게 촬영이 쉬운 거네.
왜 우리 영화 보면 이제 잠입조가 있잖아요. 잠입조가 이렇게 하면 저 밑에 봉고차 같은 데서 본부에서 이걸 보잖아. 그런 거네요, 이게?
이게 그거네.
예, 비슷한 거죠.
그죠?
그냥 제가 이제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제가 이게
와,
그러니까 카메라가 요만해지고 손톱만해진 거 아니야?
예, 여기 앞에 이게 카메라니까
블랙박스랑 똑같네, 블랙박스.
가장 큰 장점이 이거 같은 경우는 렌즈를 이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예,
다른 건 고정 형태거든요.
예.
이런 형태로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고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초점 자유가 너무 좋아서 이걸 샀어요. 다른 안경 카메라들은 이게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가운데.
그럼 선생님 이거 교육용으로 사신 거예요? 아니면 실제 무슨 사용할 수 있는 실생활에서 뭘 사용하시려고 사신 거예요?
제가 이걸로 이제 기사를 이제 만들려고요. 이제 앞으로 <laughs> 아까 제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아까시 이렇게 들고 이게 800만 화소예요.
이 몇 화소 정도 되나요?
다른 건 500만 화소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 중국에서 산 거예요?
아니요, 미국 제품이에요. US 예, AimCam Pro.
에임캠? 고프로 뭐 이런 회사인가요?
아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안경 카메라 전문적으로 이걸 최초로 만든 거예요, 이거를.
그 선생님이 이렇게 취재 활동을 위해서 이걸 구입하신 거네요?
맞아요. 한국에서도 이제 집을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직구로 구매하신 거네요?
맞아요. 해외 직구로 구매했는데 아예 한국 지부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 중이에요. 같이 해보실래요?
여기 저기 매장 하시니까
<laughs> 예.
네.
그러니까요.
이거 파시면 되겠네.
일, 예. 가장 가까운 데가 일본이고요. 현재는 예.
근데 수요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좀 전문가적인 성향이라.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 수요계층 아까 이걸로 이제 리뷰 같이 해봐가지고 국내 최초 AimCam 이제 이거 제가 검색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아직 이걸 방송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지금 녹음하시는 거죠? 녹화하시는 거죠?
아, 이거, 예, 녹화해서 이거 제 유튜브 계정, 저기다가 채널에 업로드 시키려고 새로운 계정이라.
<laughs> 예. 예. 그럼 같이 하시죠. 아예 그냥.
예.
저도 이렇게 홍보하면서 에임캠이 계속 퍼져나가면 좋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 선생님이 에임캠에 한국 지부를 하실 생각이 있다는 분이네. 에임캠을 관심 있으신 분은 우리 선생님한테 문의하라고 하면 되겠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예요? 충전기인가?
예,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배터리 없이 할 때는 1시간 반이 되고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 연결해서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이제 주머니 같은 거 포켓에서 넣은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아까 이제 배터리가 이제 연장이 된 거죠. 촬영 시간이 4시간에서 5시간으로 연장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 안경 카메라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 이제 배터리 문제를 해결을 어느 정도 이제 보완이 가능해요. 여전히 그리고 와이파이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이제 내가 이제 다른 시야를 어디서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여차하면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죠.
저는 처음에 보고 구글 렌즈 뭐 그건 줄 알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도 라이브 스트리밍 이제 720까지 가능하고 촬영 같은 거는 1080 이제 30프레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하고 그리고 스마트폰을 이제 버튼 눌러가지고 이제 녹화가 되고 이제 스타트 레코딩 그리고 여기서 다시 멈출 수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는 거네, 그죠?
맞아요.
네.
어플이 또 설치되어 있어야 돼요.
안드로이드에서도 할 수 있는 거네요?
예, 아이폰, 안드로이드 이게 예.
둘 다.
그래서 AimCam 이렇게 라이브 스트리밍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제 어떻게 촬영할지 이제 내가 실시간 촬영했던 걸 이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어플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카이스트 수준인데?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배터리가 얼마 남아있는지도 확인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운 받을 수 있고 이제 이렇게 세팅 이런 거 기타 이제 아직은 이제 제가 이제 <laughs> 영어를 못 해가지고 지금 설명서를 계속 읽어보고는 있어요.
<laughs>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차하면 이제 안경 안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오. 근데 안경이 그런 특수 안경이어야겠다, 그죠?
그렇죠. 이거 아예 따로 줘요. 따로 이제 주문 신청을 하면.
아, 그럼 그 알만 맞추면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안경을 맞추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시야가 이제 보이죠. 대신 이게 주의점이 렌즈이기 때문에 이제 원래 도수로 맞추면 어지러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도수 좀 낮춰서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이제 안경 보완, 그러니까 아예 안 보이는 것보단 그래도 한 도수 좀 낮더라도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는 여전히 <laughs> 좀 어지럽긴 하지만 뭐 한두 시간 이 정도.
그 예를 들면 그 아이폰이라든지 그 삼성의 뭐 노트 10 신상품 할 때 그 오프닝 할 때 그런 그 미국에서 발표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거 착용하고 가면 그죠?
예.
현장감도 있고.
가장 좋은 점은 무엇보다 두 손이 자유롭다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이렇게 한 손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조금 부자연스러운데 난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만질 때도 이렇게 두 손 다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이제 제품 만지면서 설명을 하면
이거 없잖아, 이거.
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laughs> 이게,
그게
예, 직관성은 확실히 이게 낫죠.
이게 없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AimCam 확실히 좋아요.
예.
보통 이제 이거 미국에서는 이걸 이제 쓰고 사격을 해요. 아까 이제 이렇게 권총.
예.
보통 AimCam 검색하시면 다 사격 영상들이 떠요.
그 진종호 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사격 영상이나 사냥 영상 자신들.
아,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나라는 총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선생님 성함이 뭐라고 했죠?
아까 저 문정호.
문정수. 문정호, 문정호.
지금까지 문정호 선생님의 AimCam, 네, 리뷰였습니다.
<laughs> 예, 에임캠이었습니다. 자세한 리뷰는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나 이름도 까먹.